그들은 무서워서 덜덜 떨면서 내가 혹시 예수님도 십자가 못 박아 죽었는데 나도 죽으면 어떡하나 하고 두려워서 벌벌 떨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담대하게 예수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선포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났어요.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야 이 사람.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죠. 말이 안 되는 얘기가 진짜로 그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난 거예요. 왜? 어떻게 해서 일어나냐? 성령님의 능력으로. 따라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아멘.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세요. 거룩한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능치 못한 일이 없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네, 그랬더니 그 성에 난리가 났어요. 그 사람 모르는 사람이 없어. 왜? 수십 년을 앉아서 이 거지 생활을 했기 때문에 동냥을 얻고, 그것도 또 성전 미문에 입구에 거기 앉아가지고 늘 이게 사람들이 업어다 주면은 거기다 업어다가 내려줍니다. 그러면 거기 앉아가지고 내 동냥하던 사람이라고 모르는 사람이 없죠. 다 알죠. 그래서 그 성에 난리가 났어. 어떻게 앉은뱅이가 일어나냐. 할렐루야. 그것도 막 이 앉은뱅이 위해서 막 찬양이 나온 거예요. 찬양이 터지고 춤이 나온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앉은뱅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 앉은뱅이로 태어난 거예요. 앉은뱅이로 태어난 거예요. 한 번만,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저 사람들처럼 걸어 다녔으면, 내가 여기서 일어나가지고 한 발자국이라도 내가 걸음마를 정말 뛸 수만 있다면, 남들처럼 사회생활 한번 해봤으면, 친구들하고 같이 놀러 가는데 나도 한번 가봤으면, 앉은뱅이니까 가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너무너무 서러웠어요. 자기 인생이 완전히 낙오자인 거예요. 희망이 절망이었어요. 근데 성령님이 임하면은 희망이 생깁니다. 소망이 생깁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근데 꿈에도 생각지 못한 사건이 벌어졌어요. 벌떡 일어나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막 춤을 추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까 전에 제가 막 찬양할 때 춤추죠? 아멘. 예. 춤을 추는 거예요. 춤을 추고 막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임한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예수 믿게 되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들어오시는데 충만해야 돼요. 매일매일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기뻐 뛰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춤을 추고 이럴 때 우리의 이 영이 기뻐지며 또 성령님이 내 안에서 충만해집니다. 아멘. 예, 여러분들도 병원 이 생활이 좀 따분한 생활이고 단조로운 생활이지만은 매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할렐루야. 여기서 불렀던 노래 찬양도 늘 마음으로 부르기도 하고 입으로도 또 부르기도 하고 아멘. 예, 우리는 이제 그 천국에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잖아요. 아멘. 하늘에 소망 있는 분들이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매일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곳에 와 계시고 천군 천사가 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아멘. 예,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이곳에 와 계십니다. 아멘. 사람들이 많은 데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작은 소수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도 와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희망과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이 와 계십니다. 아멘. 예, 여기서 말씀 맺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그 성전 미문에 앉았던 앉은뱅이가 날 때부터 아버지 일어나 보지 못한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서 뛰며 춤추며 찬양을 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성령 충만함을 주시어서 춤추며 찬양하며 기뻐하며 하늘의 소망으로 늘 아버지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 올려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찬양 한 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찬양 한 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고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을 약하라 예수 것을 말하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할렐루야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썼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썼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너는 부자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할렐루야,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썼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할렐루야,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썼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썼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